마트에서 부추 2단에 1,500원을 주고 사왔습니다. 부추 한 단에 무게는 700g입니다. 부추에 들어갈 양념을 만들겠습니다. 생수 1컵, 까나리 액젓 1컵, 진간장 4스푼, 매실액기스 4스푼, 설탕 4스푼, 고춧가루 8숟가락, 12숟가락, 풀, 생강, 마늘은 생략했습니다. 일단 간은 굉장히 짭짤합니다. 그러면 양파 1개 반 썰어준 걸 넣어주겠습니다. 당근 1개 채 썰어준 걸 넣어주겠습니다. 당근하고 양파는 지금 무쳐졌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부추를 넣고 버무려 주겠습니다. 통에 부추김치를 담았습니다. 숨이 죽으면은 반찬통 하나에다가 옮겨 담으면 되겠습니다. 양념을 물 반 컵 넣고 헹궜습니다. 양념 물을 일단 좀 부어주겠습니다. 부추를 한 가지만 넣고 남편이 비벼 먹는다고 그래서 부추김치를 넣고 참기름하고 참깨를 넣었습니다.
손대지 않아도 깨끗한 물과
드디어 오늘 남편이 팔 기부스를 풀었습니다. 팔 부러진 데는 100% 아직 완벽하게 붙진 않았는데 그래도 기부스를 풀어도 된다고 그래서 풀었습니다. 5주, 정확하게 5주 만에 기부스를 풀었습니다. 저는 콩나물 김치국밥에 부추김치를 먹겠습니다. 부추를 담을 때는 절반만 잘라주고 이렇게 먹을 때 접시에 담고 잘게 잘라주었습니다. 부추김치는 막 무쳤을 때 겉절이도 맛있고 익어도 맛있는 김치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막 담았기 때문에 부추가 매운맛이 있습니다. 풋마늘이나 그 마늘종처럼 매운맛이 있습니다. 부추에. 그래서 맛이 풋마늘과 마늘종 맛 비슷합니다. 부추김치는 고기에 곁들여 먹어도 되고 비빔밥에 곁들여서 먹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고기 싸 먹을 때 고기랑 곁들여 먹어도 좋습니다. 부추김치를 담은 지 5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숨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것을 이쪽으로 다 모아주겠습니다. 먹을 거 작은 반찬통에다 담고 이렇게 한 통에다가 모았습니다. 그럼 이것을 이제 김치 냉장고에 넣겠습니다.